헐, 너무 먹음직스럽잖냐? 냐미냐미 키토 김밥. 스태프분들을 기다리면서 키토 김밥 한 개 낼름해 볼게요. 낼름. 너무 맛있는데? 미친 거 아니야? 차 안이 너무 덥고 답답하니까 문을 열고 먹을게요. 최적의 상태로 먹겠다. 많이는 못 먹을 거, 많이는 못 먹, 많이는 못 먹을 거 여덟 개 정도? 낼름 해볼게요. 낼름. 오졌다. 넣어볼게요. 두 개 먹고 잠깐 올라가야 될 것 같은데? 담백하다. 키토김밥 진짜 담백하네.
이제 짐만 내리고 갑시다.
네. 더우면 문을 닫고 에어컨을 켜면 되지. 근데 왜 더워 죽겠는데 문을 열었는데도 왜 덥지? 이 생각을 했지 뭐예요? 난 맥날 치킨랩과 아메리카노.
아영님 맞으세요?
어, 네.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네. 어. 아이고, 고고고고. 좋다! 머리를 너무 예쁘게 해주셔가지고. 여러분 안녕하세요. 여러분 안녕하세요. 크, 대전입니다. 여기 헤어 메이크업을 다 받고 점심시간이 되어서 제가 맥날에서 스낵랩을 사왔습니다. 헤이 헤이. 이제야 숨이 돌려지네. 그래서 먹으려고. 날씨가 너무 좋아서 피크닉 느낌으로 먹어보는 거야. 치킨랩을 야미 야미. 지금 이 순간은 아이고 촬영이고 뭐고 치킨랩이 더 소중한 거야. 지금 내 눈앞에 있는 아이고 치킨랩이 소중한 거야. 잘 먹겠습니다. 아, 역시 카페인.
잠깐 다른 생각을 하면서 먹었어요. 구독자님 생각을 지금 안 했어요. 다른 생각했어, 나. 자기랑 있으면서 다른 사람 생각했어. 아니, 아침에 기름이 없어가지고 심장을 벌렁벌렁 거리면서 왔네. 근데 방금 주유를 나오니까 마음이 편안해졌네요. 아, 인생 쓰다 써. 맵다 매워. 아니면 사실 대기도 좀 길고 음, 뭔가 재밌게 하고 오자. 사실 돈도 없고 돈도 중요하죠 라고 생각해요. 저는 돈이 없으니까 이렇게 해서라도 돈을 벌어야지. 왜냐면 나의 어떤 재능으로 돈을 버는 거는 정말 감사한 일이라고 생각이 들거든요. <laughs> 들어와. 연기 들어와. 내가 연기도 하고 돈도 벌고 얼마나 좋아요라는 생각으로 왔어요. 참 별의 별말을 다 해요. 그쵸? 근데 사람마다 중요한 게 다 다르잖아요. 살면서 돈도 무시 못하고. 뭐 요 정도도 힘들면 때려쳐야지! 아, 누가 술 탔나? 어, 근데 뭔가 체할 것 같네요. 뭐 아무튼 대기하고 있습니다. 여섯 시인데요. 일곱 시까지 밥을 먹고 오라 그러셔서 아까 남았던 얘를 먹겠소이다. 지치네요. 한입 컷이네. 아, 아, 과자 더 먹고 싶네.